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벌써 16강 내용입니다. 2장의 정책 결정 파트 다 끝나고요. 집행 파트 들어왔습니다. 138번부터 164번까지 양이 좀 어마무시하게 많은데요. 그래도 우리 할 수 있거든요. 힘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38번입니다. 정책 순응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정책 수단을 확보할 때에는 도덕적 설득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우리가 경제적 유인책을 쓸 수도 있고요. 강압적 처벌책을 쓸 수도 있습니다. 도덕적 자각이나 이타주의적인 고려 때문에 자발적으로 순응하는 누군가가 있는데 이런 만약에 수단을 쓰게 되면 그들의 명예나 체면을 손상시키고 사람의 타락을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도덕적 설득보다는 경제적 유인책을 줘서 설득을 하는 방법의 특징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138번 요건 틀린 선지가 됐고요. 자, 139번입니다. 프레스만 윌다브스키 정책 집행은 결정과 분리되어 독립적으로 수행해야 한다고 보았다. 프레스만 윌다브스키의 일단 제일 첫 번째 전제 1세대 학자들이죠. 정책 집행과 결정은 분리시킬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바티어 마즈마니아는 하향론자의 대표적인 학자들입니다. 효과적인 정책 집행을 위해서 필요한 수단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고요. 효과적인 정책 집행을 위해서 정책 목표의 집행 과정에서 정책의 우선순위가 변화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목표가 흔들리면 집행이 어렵다라고 봤죠. 그래서 정책 목표의 집행 과정에서 우선순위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야 한다고 봤기 때문에 이건 틀린 전제입니다. 효과적인 정책 집행을 위해 갖추어야 할 조건으로서 정책 결정의 내용은 타당한 인과이론이 있어야 하고 정책 내용으로서의 법령은 명확한 정책 지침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봤던 건 사바티어 마즈마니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141번 맞고요. 정책 대상 집단 중 혜택을 받는 집단이 수혜 집단입니다. 이들의 조직화가 잘 되어 있다. 그러면 그만큼 집행이 용이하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143번 정책 집행에 관한 연구 중에 top-down 접근 방식이 중시하는 효과적인 정책 집행의 조건들 있죠. 그들 중에 sovereign, 지배 기관들의 지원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배 기관들, 그러니까 top이죠. Top의 지원, top이 실제 bottom까지 정책이 잘 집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경제적, 조직적 지원들을 해주는 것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143번 맞습니다. 144번 사바티어는 정책 대상 집단의 행태 변화의 정도가 크면 효과적인 정책 집행이 어렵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집행이 딱 정해져 있는 대로 진행이 되어야 하는데 만약에 정해져 있는 대로 진행이 안 될 만한 상황적인 변수가 발생을 하면 집행이 어렵죠. 행태 변화의 정도가 크다라는 건 고려하지 못한 변수가 생긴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정책 집행의 성공은 어렵습니다. 145번입니다.
불특정 다수인이 혜택을 보는 경우보다 특정 집단인이 배타적으로 혜택을 본다. 다수에게 분산되게 되고요. 그 다음 소수에게 집중되게 되죠. 당연히 소수에게 집중되는 경우에 좀 더 강력한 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145번 그래서 맞는 선지가 됩니다. 146번 프레스만 윌다브스키는 집행과정의 공동행위 복잡성을 설명했죠. 정책 집행의 공동행위가 너무 복잡하고 굉장히 많은 거부점들이 만들어지는 것들이 정책 집행의 실패 원인이라고 설명합니다. 정책 집행의 하향식 접근은 집행이 일어나는 현장에 초점 맞추지 않습니다. 집행이 일어나는 현장에 초점을 맞추는 건 오히려 상향식 접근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148번 버만은 현대적 상향적 집행의 방식을 정형적 집행이 아니라 적응적 집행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상향식 접근 방법은 정책 결정과 집행을 엄밀하게 구분할 수 없다. 집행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결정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죠. 반미터, 반호르는 하향적 접근 방법의 대표적인 학자가 됩니다. 그래서 150번 틀린 선지. 자, 151번 엘모어의 전방향적 접근은 앞에서 끌고 나가는 접근 방식입니다. 집행 방식입니다. 그래서 하향에 해당하죠. 상향식 접근 방법이 아닙니다. 이거 틀렸고요. 정책 집행의 상향식 접근 방법은 집행 현장에서 일선 관료의 재량과 자유를 강조합니다. 립스키의 일선 관료제에서 단순하고 정형화되어 있는 정책 대상 집단은 일선 관료들의 적응 행태입니다. 일선 관료들이 처해 있는 업무의 환경은 너무 다양하고 모호한 기대, 그 다음 여러 가지 자원의 부족, 이런 것들이 업무의 환경이고요. 이건 업무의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방식을 설명하는 내용일 거예요. 그래서 153번 틀린 선지입니다. 자, 립스키 일선 관료제에서 일선 관료는 고제에 대한 고정관념을 일부러 만듭니다. 복잡하고 불확실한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고객에 대한 고정관념을 설정하는 것. 이게 필요하다고 보죠. 154번 X입니다. 155번 사바티어 통합 모형에서 정책 하위 시스템 참여자 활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아시겠지만 bottom에 있는 정책 하위 시스템들이 정책 결정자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다시 정책 결정자가 하위 시스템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하위 시스템 참여자들의 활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top-down 방식으로 도출을 하죠. 그래서 통합 모형입니다. 이건 하향이에요. X죠. 분석 단위로서 정책 하위 체제에 초점을 두고 정책 변화를 이해하는 모형은 정책 지지 연합 모형. 정책 지지 연합 모형에 따르면 정책 학습을 통해 행위자들의 기저 신념이 쉽게 변화되지 않습니다. 변화가 되려면 최소 10년은 걸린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158번 헐에 의해서 제시되어 있는 정책 변동 모형으로 정책 목표, 수단, 정책 환경 세 가지의 변수 중에 목표와 수단의 급격한 변화가 생겼다. 이건 정책 패러다임 변동 모형에 대한 설명입니다. 158번 그래서 맞는 선지가 될 거예요.
자, 159번 나카무라 스모루드죠. 가장 광범위한 재량권 순서는 기억하시라고 했습니다. 고, 지, 협, 재, 관 순서는 기억하셔야 돼요. 가장 집행자가 광범위한 재량권을 갖는 건 관료적 기업가의 특징이기 때문에 재량적 실험가가 아닙니다. 159번은 X가 되고요. 160번 나카무라와 스모루드의 정책 결정자와 집행자의 관계 유형 중에 FBI 후버국장이 너무 중요해서 <laughs> FBI 국장을 수행했었던 후버국장이 관료적 기업가의 대표적인 모형이 됩니다. 나카무라 스모루드 모형 중에 고전적 기술자형은 정책 결정자가 집행 과정에 대한 엄격한 통제를 하고 있고요. 집행자는 결정자가 이미 결정해 놓은 내용 중에 집행에 있어서만 약간의 정책적 재량권을 갖는 유형입니다. 그거보다 지시적 위임가가 실제 집행권을 조금 더 많이 가지고 있죠. 근데 정책 결정자가 구체적인 목표와 수단까지를 다 만들고 집행자가 그 정책 결정자의 지시와 위임을 받아서 행동을 한다. 이거는 사실 지시적 위임가보다는 고전적 기술자형에 조금 더 적합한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틀린 선지가 됐고요. 나카무라 스모루드의 고전적 기술 관료형의 경우 정책 집행자가 정책을 집행하는 데 필요한 기술이 없거나 또는 집행자가 목표에 지지하지 않거나, 이건 수업 시간에 설명을 드렸죠. 이랬을 때 정책 집행 과정의 문제가 발생한다고 봅니다. 163번 맞습니다. 버만은 집행 현장을 강조하는 bottom-up에 중점을 두고 있는 학자입니다. 그래서 164번 맞는 선지가 되죠. 자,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 우리가 정책 집행에 관련된 내용들을 쭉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정책 평가에 대한 내용으로 17강에서 내용을 정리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굿모닝 행정학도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여러분 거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어제가 휴일이어서 여러분들이 아마 오늘 새로 시작하는 것 같은 느낌일 건데 이번 주도 내내 즐겁고 행복하게 열심히 우리 원하는 것만큼 본인이 계획했던 것만큼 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